이상한 소리 나 무서워.
어 뭐야?
지금.
잠깐 국민 도망가지 말고 어디가?
난 어디가 어디가 빨리 와.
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게임들.
어 잠깐 여긴 어디지? 국민이가 아빠를 불렀는데 국민 어디 여기야?
아빠 여기 있어 나.
근데 그나저나 국민이 얼굴 왜 이래?
잠깐 이거는 끼야 얼굴 같은데 <laughs> 잠깐만 이게 약간 못생겼지 근데?
지금 이거는 국민이와 제가 합쳐진 겁니다. 일단 바로 가보시죠.
빨리 아빠를 안내해줘.
여기는 100층까지 다 깨야지 나갈 수 있어.
진짜? 그럼 한번 타보자. 여기 가면 돼? 이거 타?
어.
두 명만 들어갈 수 있네.
우리 좋은 집으로 가는 거야 지금?
소리 왜 이래? 너무 무서운데.
잠깐만. 어 진짜 내려가네? 저 이, 이건 뭐야? 이를 누르래.
지금 24층.
어 뭐야?
지금 54층이에요, 여기가?
잠깐만.
나왔어.
어 뭐야? 비가 와.
너무 무서워, 국민아. 여기 어디야?
잠깐만 여기 뭐야? 오오오.
어, 킬 찾아.
키를 찾아라고?
길을 찾으라고? 국민이가 바뀌었어. 잠깐 국민 옷이 왜 이래졌지 갑자기?
그거는 저랑 국민이가 합쳐서 그런 거예요. 뭐, 국기, 국기.
뭘 자꾸 합쳐졌다고 그래요. 1번 방이야 1번 방.
그럼 진짜 열쇠를 찾아야 되는 거야.
어 지금 열쇠가 없어서 지금 열 수가 없어. 국민 열쇠 어디 있어?
너가 알 거 아니야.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아, 너도 모르는 거였어?
잠깐만. 아 여기 들어간다고? 잠깐 어 앉아서 있네.
아, 앉을 수 있네.
오 넘어왔어.
아, 들어왔다, 들어왔다.
국민 넘어와봐. 오 무서워.
어, 나고?
제가 어 열어보자. 어 열 수 있어. 어?
아무것도 없는데 편지야?
여기 아무것도 없고.
뭐야?
어, 키다.
어디?
어디, 어디? 국민,
어 국민 잠깐만. 너 언제 키 찾았어? <laughs>
국민이 찾았어. 일단 문 열고 나가보자.
열어봐 빨리. 국민이가 열어줘. 오, 오 열렸어.
어, 잠깐, 국민이가 여- 열었어.
잠깐만 지금 1번 방. 오 뭐야?
2번 방.
아 방을 이렇게 가는 거야? 어 이거 뭐야? 누구 닮은 거지? 뱀 블루드?
뱀 블루. 이거 뭐야?
이거 잠깐 그림을 좋아하시는 사람들의 집인가?
구슬? 집이 진짜 넓어.
오
불 깜빡깜빡하면 숨어야 되는데.
뭐, 뭐라고?
뭐라고요?
잠깐.
잠깐만 넌 벌써 집을 와본 거야 여기를? 알아?
일단 3번 가보자, 3번. 국민 따라서. 어딜 숨어야 된다는 거야? 이상한 소리 나, 무서워.
어 뭐야? 이상한 소리가 나.
빨리 저기 옆으로 이동해봐, 지금.
잠깐 국민 도망가지 말고 어디가?
난 어디가, 어디가, 빨리 와.
4번 방으로 가보자.
숫자 불길한데, 사가.
어, 어 비가 너무 엄청 오는데?
오, 번개쳐, 번개쳐.
오, 이게 뭐야?
어, 잠깐만. 옷장이잖아.
어, 뭐야?
생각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숨었어. 국민 어디 있어?
응.
오, 깜짝이야.
먼저 가봐.
뭐야, 나 먼저 가.
아, 저기, 저기도 숨는 데 있네. 같이 숨어봐요.
숨는 데가 있어.
같이 숨으면 되겠네.
국민 숨어봐.
너 숨고, 저기도 있네, 숨는 데.
오, 딴 데 누가 숨어 있으면 들어갈 수가 없네. 6번 방.
여기 뭔가 마- 편지가 있는.
뭐 없어? 없는데? 어, 뭐 이상한 소리 났어.
일단 7번 방으로 가봐요. 일단.
빨리 가봐, 먼저 가봐. 국민가 용감하니까. 빨리.
야, 너 왜 뒷걸음질 쳐?
지금은 안 돼.
좀 불안한데. 오, 번개쳐!
오!
무서워!
번개가 쳐.
아이, 그림에는
터미널? 아, 그림을 되게 좋아하시네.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빨리 가보자. 어, 잠깐만.
뭐야?
뭔가 불길한데? 여기 여행객들이 많이 왔던 것 같은데 지금 가방이 다 흐트러져 있어 지금. 문도 다 망가졌어.
어, 저기 8번 있다, 8번.
어, 이상한 소리 나지 않았어?
났어, 났어. 일단 8번으로 들어가 봐요, 8번으로.
피규어 소리 같은데, 피규어?
아, 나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깜짝 놀랐어. 아, 나 진짜 놀랐어.
가짜문이야, 가짜문.
어, 어, 저, 아, 저, 아, 잠깐만.
롱도어로 돼 있더라고.
아, 잠깐.
문에서 나오는 애.
약간 국민 나를 이런 곳에 초대한 거야, 지금? 나 문 열기 무서운데? 잠깐, 소리가 너무 깜짝 놀랐어. 어, 여기다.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어, 어, 무서워.
열렸어, 열렸어, 열렸어. 야, 너 이리 빠, 빨리 와, 너. 너 무서워서 지금, 지금 기어다니고 있는 거야?
나 진짜. 먼저 가.
네가 앞장서.
빨리 그러면 아빠 초대했잖아, 이런 방에 지금. 막다른 길? 막다른 길이 설마 또 이거 열면 뭐.
아, 이제 문 열기 무섭네, 진짜.
응, 빨리 와. 국민아 열어봐, 이제.
그래, 네가 열어, 네가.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야, 왜 이렇게 쭈그리고 있어? 무섭다. 지금 뒷걸음질 치고 있어.
아, 빨리 열어, 너.
빨리 오라고. 10번 엽니다.
어.
어, 아무것도 없어.
어, 뭐. 왜 철장이 있지?
저거 철장, 저 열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할 것 같은데.
열 수가 없어. 11번 방에 갈 수가 없어. 뭔 소리야?
이상한 소리 나. 저기 문이 있는데. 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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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깜짝이야. 지금 내려가는 길이 있거든요, 지하에.
어, 잠깐만.
내려가면 더 무서운 애가 나올 거야.
너 무슨 다 알고 있는 거야, 혹시?
어, 저거 무서워, 너무.
지금 여기 비밀의 길 같은데요, 진짜?
잠깐만. 어, 빛이 나! 어, 갑자기.
뭐야? 파란 불빛이 나는데?
아까 빛이 안 났거든요?
누가 잠시 온 거 아니야?
뭐야? 어, 이거다, 뭐, 스위치다.
어, 눌러봐요, 눌러봐.
어, 문이 열린 것 같아. 올라가 보자.
아, 아까 전에 문이 있었잖아요, 저쪽에.
응, 응, 응. 열렸잖아.
어, 진짜 열렸네? 여기였어. 그러면 빨리 들어와.
어!
잠깐 왼쪽에도 뭐가 서랍에도 뭐가 있는 아닌가?
어디?
아무것도 없고.
어, 어, 너무 무서운데? 어, 열렸어. 어, 뭐야? 어, 막 문이 두 개야!
너 뭐하니? 빨리 와.
아빠가 먼저 나.
지금 겁쟁이와 함께하는 무슨 게임인가?
어,
또 내려가는 게 똑같이 생겼는데 이거? 아까 왔던 게 아니에요?
어, 무서워. 가봐.
한번 가봐요. 지하로 가는 어, 또 놀 수 있어.
어, 어. 헉? 어, 빨리 와.
구미 따라오고 있어?
빨리 따라와. 어디 있어? 어, 여기.
아, 바로 바로 너무 잘 따라와서 지금 놀랬네.
<laughs> 잘 따라오고는 있네. 어, 뭐?
아, 아까 그 밖에서 봤던 연결된 길이잖아요. 들어와서 뭐가 있었어야 됐는데 아무것도 없는데? 다시 나갑시다. 다시 올라가 봅시다.
어,
아니 똑같이 무슨 봤던 거 또 본 듯한 느낌인데?
어.
너무 무서워서 너무 살짝 여는 거 아닙니까 이거?
너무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어, 뭐? 나 숨었을.
문 계속 숨어 숨어요.
응, 응.
혼자서 문 아니 아들이 놔두고 하면 어떡해요. 아들보다 숨겨줘요. 자 13번.
어, 어두워. 어, 들어가기 싫어. 너무 어두워.
뭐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너무 어두운데 뭐 후레쉬라도 없어요? 아니 너무 어둡잖아.
어, 어,
오 문을 열었어 열었어 열었어.
눈이 빵빵빵빵.
어, 뭐야?
어, 일단 니네 숨어봐요. 국민이가 불이 깜빡깜빡하기 전에 숨어랬잖아. 너도 숨어, 국민아.
오, 뭐, 뭐, 뭐 지나갔어.
어, 뭐가 지나갔어. 지나가는 길이라고 러시에게 성공적으로 살아남았대.
깜빡깜빡거려. 뭐야? 왜 이래?
너무 무서운데? 무슨 글자가 이상한 글자가 있어요. 아우.
뭐야, 뭐야? 에이?
쫓겨났네요. 뭔지 모르겠지만 미션을 한 거거든요.
어, 여기 뭐야? 여기 봐? 여기 봐?
국민 아빠 따라가.
어, 뭐 아무 소리도 안 들리고. 어, 뭐야? 국민 어디 있어? 빨리 와. 어디 있어?
어, 무서워.
어, 저 어디야?
약간 그림자.
빛이 안 보여 하나도.
어.
여긴가?
이건 14번이잖아요. 거꾸로 가고 있잖아요. 지금 아까 15번이었는데 15번, 15번. 차례대로 15번이니까 16번인 데로 가. 이쪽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자, 16번. 국민이 어디 갔어?
어, 빨리 와.
어, 음.
어디 갔어? 국미가 사라졌어.
아빠 어디로 간 거야?
불빛 나 있는 대로 오면 돼요. 빨리 와요.
아, 아빠, 아빠, 아, 아, 먼저 가지 마.
가지 말래. 국민이었다, 국민이었다, 국민이었다.
어.
어, 드디어 왔어.
가자.
잘 따라오고 있지?
잠깐만. 16번? 뭐야?
뭐야, 또 문이
설마 아, 방문 열 때마다 무서워 죽겠네. 오.
방이야, 방.
방에 방, 방, 방.
여기 호텔방 같은데요, 여기. 어, 열쇠 찾았어.
오, 키 열쇠 찾았다. 어, 7번 방, 7번 방 키. 어, 여기 있다, 키, 키.
저 길, 17번 방.
17번 방.
다시 열쇠.
아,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뭐, 닫혀있어.
뭐야? 여기 뭔가 긍정적인 사람? 있는 거 아니야?
어, 무서워.
잠깐만, 저기 길이 하나가 있는데. 너 또 뒷걸음질 치고, 또 도망가지 말고. <laughs> 빨리 와, 너. 자, 여기 들어가야 되거든?
무섭다고.
자, 따라와. 잘 따라와.
어두워. 어, 바로, 바로.
뭐야? 여기 좀 어두운데? 오, 이쪽에 길이 있고, 지금 서랍에 뭐가 있나?
오, 오, 여기 길, 여기.
에너지 얼마 없어.
어! 뭐 얻었다, 뭐.
어, 뭐야, 뭐야.
아니, 돈이구나. 또 돈 같은 거.
이번에 에너지 얼마 없어.
에너지도 있어야 돼?
어, 뭐야. 뭐야, 에너지 방금 뭐 먹었어. 이런 것도. 어, 후레쉬다!
어, 후레쉬다!
어, 벌써 문이 열렸어. 그러면 봐봐. 가구가 이상하게 돼 있어. 어, 뭐야.
가구가 왜 이래, 이거?
가구 왜 이래?
지금 뭔가 이 가구에 뭔가 안에 다 들어가 봐야 되나?
잠깐, 문 열어? 열렸다.
들어갔어. 20번.
이, 저기 올라가는 길이 있고, 21번 방이 있는데.
근데 이거 에너지가 다 떨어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 근데 깜빡거려, 깜빡거려, 깜빡거려.
오!
무슨 문 열었는데 소리도 안 들려.
깜빡거려!
어! 이거 뭐야?
뭐야?
네, 맞이하세요. 이게 무슨 일이야? 두, 우리 둘 아, 숨어 있었어야 됐나 봐요.
어, 죽었어!
도착할 때의 신호를 주의 깊게 보세요. 22번째 문에 도달했대요.
죽음은 끝나는 거네요. 국민, 아빠를 너무 어마무시하고 무시무시한 곳에 초대를 했구나. 어, 잠깐만. 국민이가 없었어. 왜 나만 여기 가둬져 있는 거야? 또 다시 무서운 곳으로 내려가고 있어. 열렸어. 나 싫어. 나 이 호텔 싫단 말이야.
나 특별.
여러분들은 몇 층까지 가봤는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다음번에 또 도전해봅시다. 무서워. 나 탈출할래. 다시 올라갈래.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